Circling을 가볍게 조여 발로 shoulder rest를 밀어주고 천천히 roll down 내려갔다가 roll up으로 올라오실 거예요. 턱으로 목을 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마시는 호흡에 윗등을 크게 부풀리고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굴리면서 내려가 주실 거예요. 척추 사이사이가 넓어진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크게 채워주세요. 이번엔 roll down 내려가서 정지. 시선 정면을 바라보시고 한 다리씩 tabletop 들어 올려주세요. 다리가 따라오지 않도록 고정해 주신 상태에서 척추 하나하나를 바닥에 스티커 붙이듯이 등대고 누워서 바로 복부 운동 진행할게요. 아랫배랑 갈비뼈가 만난다는 느낌으로 복부를 닫아주면서 상체를 들어 올렸다가 내려가실 거예요. 이번엔 한 다리 들어 올려서 햄스트링 스트레치. 바로 이어서 circling에 걸려있는 발로 circling을 밀어주면서 상체를 들어 올렸다가 내려가실 거예요. 이때 반대쪽 다리도 shoulder rest를 밀어주면서 양발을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cueing해주세요. 저는 지금 내려올 때 쿵 하고 내려왔지만 여러분은 쿵 하고 내려오지 않게 척추 하나하나를 분절시키면서 올라왔다가 내려가실 때도 똑같은 속도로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이때 힘이 약하신 분들은 반동을 써서 올라오실 수 있는데 절대 반동을 쓰거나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번엔 등 대고 누워주신 상태에서 두 발을 push bar에다가 올려주실 거예요. 두 손은 circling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천장으로 뻗어주시고 circling을 조이면서 상체 들어올릴 때 다리도 동시에 뻗어주실 거예요. 이번엔 다리를 뻗어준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 올렸다가 상체 들어 올릴 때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몸이 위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등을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이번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면서 circling도 같이 무릎 방향으로 가지고 오셨다가 손과 발이 멀어지게 보내주실 거예요. 동작이 끝났으면 두 발을 push bar 위에다가 얹어주신 상태에서 circling 손잡이 한쪽은 머리 뒤, 한쪽은 손등이 내 모습을 바라볼 수 있도록 잡아주고 발볼로 push bar를 밀면서 올라왔다가 내려가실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circling을 너무 강하게 밀어 턱으로 목을 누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안쪽 허벅지와 아랫배를 연결해서 힘을 사용할 수 있도록 cueing해 주세요. 동작이 끝났으면 circling을 빼주시고 한 다리는 가슴 쪽으로 당기고 한 다리는 push bar를 밀어내면서 장요근 스트레치. 이번엔 엎드린 자세에서 동작을 진행하실 거예요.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다리는 골반 넓이로 놓아줍니다.
Circling을 엉덩이 뒤로 가지고 와 두 손으로 가볍게 circling을 누르며 상체를 들어 올려줄 거예요. 가슴을 앞으로 활짝 열어 목이 더 길어지게 척추를 더 길게 앞뒤로 뽑아내며 상체를 들어 올렸다가 낮춰주실 거예요. 이번엔 circling을 앞으로 가지고 와 두 손을 circling 위에 얹어 상체 들어 올렸다 낮춰주기. 여기서 포인트는 올라오실 때 손을 더 앞으로 길게 circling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올라오셨다가 내려가실 때도 손끝을 멀리 뻗어주시면서 계속해서 날개뼈를 길게 길게 뽑아주시는 거예요. 상체를 들어 올려 고정시키고 circling을 가볍게 눌러줄 건데 이때 타겟은 삼두근입니다. 허리 한번 이완시켰다가 마지막 동작 들어갈게요. 명치 쪽에 circling을 껴준 뒤 무릎을 들어 올릴 때 circling이 빠지지 않는 선까지만 들어 올려줄 거예요. 이 동작을 잘 하신다면 다리를 뒤로 뻗어 푸시업으로 연결. 몸이 무너지지 않도록 전신에 집중하며 동작을 이어가 주세요. 마무리로 어깨 스트레치. 한 손은 앞으로 뻗고 반대쪽 손은 그 안으로 쏙 집어 넣어주어 스트레치 해줄 거예요. 이때 발등이랑 골반이 많이 무너지시는데 이 부분 한 번씩 체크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